2022년 12월 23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찬송가 12장 찬양하겠습니다. 12장입니다. 시편 5편 1절부터 8절의 말씀을 가사로 지은 시편 찬송입니다. 12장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곤고한 나의 심사를 통촉하옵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는 나의 기도 들어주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이 아침에 기도하며 주를 바랍니다. 주는 죄와 모든 악을 기뻐 아니하며 오만한 자 주의 앞에 서지 못하리라. 오직 주의 풍성하신 인자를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며 경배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의로 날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2장, 출애굽기 32장 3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2장 30절부터 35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우리는 앞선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우상 숭배 그 죄악에 대하여서 얼마나 엄중하고 또 철저하게 처리하시는지에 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자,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상 숭배의 그 기미가 보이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타협하지도 말고 허용하지도 말고 또 단호하게 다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교훈받고 또 경고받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모세의 모습, 그리고 그 백성들에 대하여서 죄사함을 얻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먼저 모세가 백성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그 말씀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30절의 말씀 상반절, 30절 상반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네. 여러분, 우리가 앞선 말씀, 이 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보았지만 그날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3,000명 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죽은 그 3,000명은 범죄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 비하면 아주 적은 숫자입니다. 아주 적은 숫자. 그래서 이 3,000명은 다른 모든 백성들에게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그 백성들로부터 가려내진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자, 3,000명 그 적은 수의 죽은 자들이 있다면 살아남은 자들이 있겠죠. 살아남은 자들. 자, 여러분, 이 살아남은 사람들은 죽음을 면한 사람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코 그들이 지은 그 죄에 대하여서 자유로운 사람들은 결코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죽음을 면했지만 그들이 범한 죄에 대하여서 자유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살아남은 사람들도 사실 죽은 자들과 함께 죽었어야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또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사람들과 함께 죽었어야 마땅했고 이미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자기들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그들은 꼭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이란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이 살아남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지금은 비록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면했지만 결국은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 이것을 알지 못하고 그들이 얻은 긍휼하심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결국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그 살아남은 자들에게 그들이 결코 자신들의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반드시 회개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존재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바르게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여러분, 거듭난 신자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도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입니다. 선택받은 죄인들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고 선택받은 죄인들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으로 경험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경험. 그래서 바로 이 사실이 우리의 그 심령에 경험되어진 그 사람들은 결코 죄를 가볍게 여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심령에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어떠한 긍휼하심과 은혜를 입었는지 이것이 그 심령에 경험되어졌기 때문에 결코 죄를 가볍게 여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죄와 싸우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비록 그렇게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죄와 싸우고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은 여전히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붙드시는 그 은혜가 없이는 다시 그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 은혜의 소중함을 알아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가운데 지속적으로 죄와 싸워가는 사람, 바로 그러한 자가 신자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날마다 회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육신을 입고 있는, 그래서 이 땅에서 세상에 속하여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래서 우리 날마다 그 세상의 오염을 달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존재라는 것을 알기에 회개함으로써 그 오염들을 날마다 닦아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성화가 증진되고 있는가? 경건한 실천적인 행실이 내게 있는가? 우리는 날마다 이러한 것들을 점검하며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한 가지 더 계속해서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간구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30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간다. 자, 여러분, 자, 이 모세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가르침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순서에 대한 진리의 가르침입니다. 순서, 어떤 순서입니까? 회개와 위로. 다른 말로 하면 회개와 소망, 회개 다음에 위로와 소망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방금 우리가 앞서 봤던 내용에서 모세가 그 생존했던 살아남은 그 백성들에게 무엇을 촉구했습니까? 회개를 촉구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회개. 자, 그런 다음 회개를 촉구한 다음 모세가 한 말이 바로 내가 이제 여호와께 올라간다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올라갑니까? 속죄를 위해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지금 살아남은 사람들은 앞서 분명히 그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우상 숭배한 범죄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진노를 부으시는지, 그 하나님의 그 진노가 얼마나 엄중한지를 보았습니다. 자, 그것을 본 백성들에게 모세가 말을 합니다. 내가 이제 속죄를 위하여 하나님께 올라간다. 자, 여러분, 이 백성들에게 이 모세의 말이 어떻게 들렸겠습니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우리의 속죄를 위하여 올라간다.
위로와 소망의 말로 들렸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모세가 가졌던 순서가 무엇입니까? 이 순서 여러분 주목해야 됩니다. 먼저 백성들에게 죄가 얼마나 중한지를 알려주고 그래서 반드시 회개할 것을 명한 뒤에 죄의 엄중함을 말해주고 말해주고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 회개할 것을 명령한 뒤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소망을 그들에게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위로와 소망은 회개를 통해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위로와 소망은 회개를 통해서 오는 겁니다. 먼저 죄에 대한 깨닫는 그 상처가 있은 후에 그 다음에 복음 안에 있는 위로와 소망이라고 하는 그 치료를 얻게 되는 겁니다. 상처가 없이는 위로, 치료가 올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자, 또 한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모세가 이렇게 말한 이 부분입니다. 혹 속죄가 될까 하노라. 자, 여러분, 혹 그리고 될까 이렇게 모세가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내가 하나님께 올라간다, 속죄를 위해서 올라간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지만 모세는 혹 속죄가 될까 하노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의미일까요? 죄 용서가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 용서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죄 용서는 회개하는 우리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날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는 분명히 성경이 가르치는 바입니다. 자, 그러나 회개하는 그 행위가 나에게 있다고 해서 기계적으로 죄 용서가 될 것이라는 이 생각은 결코 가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진정한 회개가 무엇입니까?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시는 심령의 깨닫게 하심을 따라서 회개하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진정한 회개는 분명히 죄에 대하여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 죄에서 떠나는 결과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정한 회개로 이끄셨다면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회개케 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편에서는 그 하나님의 죄 용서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죄 용서를 받는 이 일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가르치는 바가 무엇입니까? 죄에 대하여, 그리고 죄 용서를 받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는 무겁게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겁게. 죄에 대하여, 그리고 죄 용서를 받는 것에 대하여 우리는 무겁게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탄은 우리에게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사탄은 우리에게 죄를 가볍게 여기는 생각을 넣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죄를 가볍게 여기는 생각을 넣습니다. 그리고 죄 용서를 쉽게 생각하도록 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 이러한 생각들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결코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앞서 맨 처음에도 봤고 앞선 본문을 통해서 봤지만 3,000명이 죽었다는 것 우리 꼭 기억해야 됩니다. 3,000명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쉽게 그리고 가볍게 죄를 용서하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면 왜 즉각적으로 쉽게 가볍게 죄를 용서해 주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잘 아시기 때문에 만약 용서가 쉽게 주어진다면 또다시 같은 죄를 쉽게 저지를 것이고, 그래서 죄를 짓는 것에 있어서 그 죄가 주는 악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에 대해서 우리가 둔감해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우리의 죄를 쉽게 용서하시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죄에 대한 그 깨달음과 회개가 우리의 심령에 더 깊이 새겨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조치인 것입니다. 죄에 대한 경각심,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죄가 우리에게 얼마나 심각한 결과를 낳게 되는지, 그 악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지에 대해서 우리가 결코 둔감해지지 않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처를 입어야 치료가 있다는 것, 그리고 죄와 죄 용서에 대하여서 결코 쉽게 여기지 않고 무겁게 중히 여겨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한 가지만 더 간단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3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죄가 어떻게 용서받았는지를 우리들에게 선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모세가 한 말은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지 않으셔서 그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면 저도 그들과 함께 멸망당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저들 용서하지 않으셔서 저들이 죽을 수밖에 없다면 저도 그들과 함께 죽여주세요. 그래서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그들이 죽는 것을 제가 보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자, 하나는 반역한 백성들이지만 끝까지 사랑하는 모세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목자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누구를 기억하게 합니까? 누구를 바라보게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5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여러분, 무엇을 말씀합니까? 바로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함을 받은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편에서는 값없이 주어진 죄 용서와 구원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과 의, 구원을 얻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바로 우리가 어떠한 존재였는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선택받은 죄인들, 사망과 흑암의 그늘에 앉아 소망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 그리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들, 바로 그러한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기억해야 됩니까? 우리의 죄 용서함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꼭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 죄를 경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경건한 삶을 더욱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과 삶에 넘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또 경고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모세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지은 죄가 얼마나 중한지를 보여주면서 또 그들에게 반드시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속죄를 위하여 올라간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한 위로와 소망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반드시 우리가 얼마나 죄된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가운데 처해 있는지를 아는 것이 구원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 구원의 첫걸음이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고 이것을 결코 잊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죄 용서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결코 잊지 아니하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 죄와 싸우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의 소중함을 알아서 날마다 그 은혜의 소중함을 얻기 위하여, 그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겸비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삶, 경건한 실천의 삶이 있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받은 죄 용서함의 그 은혜는 결코 거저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편에서는 거저 얻은 것이지만은, 선물로 오직 은혜로 얻은 것이지만은, 하나님 편에서 본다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대속의 은혜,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가 날마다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기꺼이 올려드리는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날마다 은혜 가운데로 붙들어 주시고 이끄시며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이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경건한 삶을 살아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복된 심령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